그래, 선생님은 지금 살고 계신 데가 어디세요?
서울입니다.
아, 서울이시고, 연세는요?
예. 연세는 76입니다.
아, 76세.
75, 6. 예.
몇 년생입니까?
4, 48년생이죠.
아, 76세.
예, 예.
아, 48년생.
예, 예.
아, 그래 됐겠네, 그래.
예.
음. 그래, 저기, 뭐, 그, 사별을 하셨어요? 이혼을 하셨어요?
이혼했습니다.
이혼한 지는 얼마나 됐습니까? 법적으로 이혼하신 건 언제 하셨는데?
법적으로 이혼한 거는 한 7년, 6년, 7년 했습니다.
아, 그
예.
자녀도 있고요.
예.
자녀는 몇 남매 두셨는데요?
남자는 없고요. 딸만 둘이 있습니다.
딸만 둘이 있고, 아, 시집을 다 갔어요?
예. 예.
어, 그러면 그때 이혼하시고 계속 줄곧 혼자 이렇게 계셨네요.
예. 예. 그렇죠.
아, 뭐, 잠깐 잠깐 이렇게 만나는 그런 분은 있었고, 그죠?
예, 예.
어, 맞잖아요. 내 말이 맞죠? <laughs> 그냥 완전히 혼자 있은 건 아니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예, 예, 예. 어떻게 혼자 어떻게 살아요?
지금도 선생님, 그,
예.
건강은 좀 어떠세요?
건강은 아주 좋은 편.
좋은 편이에요.
예.
그 하시는 일은 어떤 일을 하시는데요?
하는 일은 지금 뭐 현재, 원래는 건설업을 하고 좀 사업을 좀 했는데, 어, 한 십몇 년 전에 부도가 났었어요.
예, 예,
부도를 냈어요.
예,
친구한테 내가 당좌 수표를 빌려주고 해가지고 부도를 냈습니다.
예, 예,
부도를 좀 내고 난 다음에 내가 이 건물, 나는 건물 관리하고 이런 걸 좀 그런 데로 좀 빠졌습니다.
예.
건물 관리.
건물 관리 같은 거 하고 계세요?
예.
어, 그, 지금 선생님 뭐 운전 같은 것도 하세요?
아, 그럼요. 운전은 그럼 40년이 뭡니까?
아, 76인데 운전하시네요.
40. 아유, 그럼요.
어,
예.
그래가지고 뭐 서울에 집도 하나 있고,
서울에 사실은 집은 없어요. 집은 세종에 있습니다.
아, 세종시에, 세종시에 그럼 뭐 아파트가 하나 있습니까?
예, 예, 예.
아, 그럼 서울에서는 어떻게 사세요?
서울에서는 그냥 빌라에 그냥 월세로 삽니다.
빌라에 전세 살아요?
사실.
아, 서울에서는 월세 살고, 세종시에 아파트가 있네요.
예, 예, 예.
어, 세종시에는 그러면 이거는 뭐 제가 볼 때는 좀 투자 비슷하게 이렇게 해 두신 거네, 보니까.
그래요. 예,
아, 그러면 이 세종시에 있는 아파트는 월세를 주고 계세요?
예,
아, 그 월세 받아가지고 서울에서 월세를 사시네.
예, 예.
뭐 혼자 계신데 굳이 뭐 서울에 또 집 살 필요가 없잖아요.
훌쩍 뭐 딴 데로 어디 갈, 나 혼자 어디 딴 데로 훌쩍 간다는 것도 그것도 또 그렇고요. 그러니까 살던 데 그냥 살고 있는 거죠.
예. 아, 그 계속 서울에 사실 거네, 그죠?
그거는 뭐, 여자, 뭐, 만나는 사람 따라 가지고 달라질 수도 있고, 그건 그렇습니다.
예. 아, 좋은 분을 만나면은 또 뭐 갈 수도 있네요.
예, 예, 예. 나는, 그래요. 나는, 예, 나는 사실은 여자만 좋은 사람이 있다면은 나는 여자한테는 충성을 하고 난 살아요.
예, 예.
나는 여자.
아, 충성을 하고.
예, 난 사실입니다.
그런데 선생님, 제가 조금 이제 뭐 궁금해가지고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연세가 지금 76 정도 됐으면은, 일흔이 넘어가지고 이혼도 하셨잖아요, 법적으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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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
이런 법적으로는 이혼 그러면은 한 70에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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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근데 굳이 이렇게 여자를 다시 또 찾을 필요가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저는 뭐, 이 불현듯 이렇게 들기는 한데, 또 선생님 마음은 또 안 그러신 것 같아요.
예,
보니까 말씀하시는 게 간절하게 여성을 만나고 싶다라는 그런 이 느낌이 들기는 들거든요.
예. 나는 사실입니다.
예,
사람이 혼자 산다는 거는 참 그거는 난 멍청한 짓이라고 생각하고, 남자, 여자 둘이 뭐 꼭 그 어떤 뭐 섹스나 뭐나 이런 걸 꼭 한다는 건 능력이 되면 하는 거고, 못하면 못하는 거고, 사람 남녀 간에 옆에 같이 옆에 가까이 있는, 같이 가까이 있으면서 사는 것이 그게 좋은 거고, 또 남자는 여자에 정말 사랑스러우면은, 아유, 그거는 감출 수가 없어요.
아하, 아, 예, 예, 예. 아, 지금도 그러면은 저기 여성하고 이렇게 뭐 저기 욕구라든가 이런 게 있기는 있네요, 지금도.
남자도. 아, 그럼요. 있죠.
아, 아니 그 저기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보니까 저기 무슨 요즘에 그 저기 보조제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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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거를 좀 이용한다는데 선생님은 좀 어떠세요? 뭐 이런 거를 사용을 뭐 하고 뭐 그래요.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몇 번 해봤습니다.
아, 혼자 되고 어디 그래 좋은 자리가 있었던가 봐요.
저도 해봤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근데 선생님 그 혼자 사는 게 그게 멍청한 게 아닌데 나도 혼자 사는데 조금 <laughs> 그 저기 그래 직접적으로 말씀을 하시니까 다 이거 생각 나름이지. 아, 선생님은 어쨌든 혼자 사는 거는 이거 그 좀 어려우신가 봐요. 혼자 사는 거는 그죠?
나는 어렵습니다. 어렵고, 혼자 산다는 거는 나는 앞을 생각하면 깜깜해요.
어, 예. 깜깜해요.
나는, 예, 깜깜해요.
나는 저기 혼자 사는 게 이게 앞이 뭐 많한데 그냥 어.
아,
뭐 같이 산다고 하니까 생각하니까 깝깝하고 막 이 깜깜하고 그런데 느낌이.
나는 사람이 저기 좋은 여자를 만나고 뭐 하면은 정말이지 여자랑 남자도 여자를 참 그 뭡니까 사랑이란 걸 그때 아 내가 이 여자를 사랑하구나 하는 걸 그걸 내 자신도 알게 되고 그러면은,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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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선생님 지금 여기 말씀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지금도 저기 그 섹스 파트너가 좀 필요하기는 필요하신 것 같아요.
예,
보니까 말씀하시는 게.
예, <laughs>
<laughs> 솔직하게 한번 말씀해 보세요. 그런 측면도 있죠. 여자를 만나려고 하시는 게.
예,
아, 그게 전부 다는 아닐지 몰라도 그런 마음도 좀 있잖아요.
뭐, 예, 예, 예. 전부 다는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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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솔직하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 근데 어떻게 선생님 그렇게 건강 관리를 잘 하셨어요? 76인데 운전도 하시고, 아직도 저기 여자 생각이 나고 하는 거는 보통 건강 관리를 잘해서 되는 게 아닌데,
아유, 나는, 그거는 철저합니다.
아, 매일 그러면은 뭐 운동을 하세요?
뭐, 나는, 예, 매일 운동합니다.
어떤 운동 하세요?
계단 오르내리기 하고, 걷기 하고,
예. 아, 걷기 하고 또,
예, 저는 저 자전거를 타고,
아, 자전거 타고, 아, 차가 있지만은 주로 걷고 자전거 타고 이런 거 하시는가 봐요.
예. 난 자전거를, 예, 자전거를요, 나는 한 30년, 현재 30년 탔습니다.
예. 아, 그리고 무슨 식반찬 같은 거는 직접 이렇게 해서 드세요?
사실은.
아니면 주로 사서 드실 때도 많으세요?
저기, 사서도 먹고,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그냥 먹고, 뭐, 아, 예.
예. 아, 별로 가리진 않네요.
예, 저는 먹는 거는 아무거나 다 먹습니다.
아, 다 잘 드시고.
예, 저는 먹는 거는, 저는,
어, 그래도 특히 좋아하시는 음식은 어떤 음식 좋아하세요?
뭐, 저는 사실 딱, 뭐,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는 사실 그런 건 없습니다.
예.
음식 가리는 건 없어요, 나는.
아,
나는 음식은 안 가립니다. 아무거나, 아무거나 다 잘 먹습니다.
아, 다 뭐, 야채도 드시고, 과일도 드시고, 고기도 드시고.
아유, 그렇죠. 나는 야채를 나는 많이 먹는 편이에요.
아, 야채. 그게 건강의 비결이네, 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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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많이 걸으시고. 아, 예,
많이 걷고, 내 자전거 타고요. 나 이거 부산도 갔다 왔고, 이- 예, 예.
예. 어디 서울에서 부산에 자전거 타고 갔다 오셨다고? 몇 살 때요?
여수도, 그거는 지금 한 10년, 10년 전, 15, 10년 전, 15년 전,
아, 그래도 60대인데, 60대인데.
아, 예, 70대도 내가 탔어요. 저 작년에는 동해안, 여기서
아, 작년에는 자전거로 동해안에 다녀오셨다고?
동해안 속초로 해가지고 포항하고 포항까지 갔다가 왔어요.
예.
또 여수도 갔다 오고, 여기서.
아이고, 아, 그래서 이렇게 건강하시니까 여전히 그 여자 생각도 나고 그러신 것 같아요, 보니까.
예, <laughs> 글쎄요.
아, 그래.
나는, 나는 여행을 즐기고 나는 내 혼자서라도 항시 자전거 타고 다니면요, 눈앞에 늘 이게 바뀌는 거 아닙니까?
아이고, 선생님, 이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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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늘 고정으로 된 게 아니고, 그것도 자전거 여행 중에요, 늘 새 것이 보인다는 것.
어, 예.
이게 참 좋고요. 난 그래서, 예,
근데 선생님, 그래, 지금 76이고 혼자 이렇게 계신데, 우리 그 시청자분들이 한 번씩 이렇게 댓글 다는 거 보니까, 연세 드신 분들은 여자 생각나면은 콜라텍 가라고 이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도 계시대요.
예, 예, 예.
그 콜라텍 같은 거는 안 가보셨어요?
뭐, 오래전에 가봤어요.
아, 이제 끊었네.
예, 끊었어요.
아, 그 재미가 없던 모양이지.
예, 그래가지고는 별로 너무 좀 이상한 사람들 모이는 것 같기도 하고, 예, 그래서 나 안 갑니다.
어. 아, 그래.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한 사람 이렇게 정하고 싶다 이 말씀이잖아요.
예, 예, 예.
아, 그래가지고 이제 여행도 다니고,
내가 뭐, 콜라텍 가가지고 한 번 누구 만나고 뭐 하고 이러니 나는 좀 내 좀 자숙하면서 난 좋은 사람을 한번 만났으면 하고 만나,
예. 아, 아, 이 앞으로 여생을 함께 보낼 수 있는 이런 분을 만나고 싶다.
예, 정말이지 한 사람, 좋은 사람 만나가지고 끝까지 아껴주면서
예, 아껴주면서. 그러면은 저기 남은 여생에 한 분을 이렇게 홍동심tv 통해 가지고 만나면은 끝까지 책임지고 안 싸우고 사이좋게 이렇게 남은 여생을 저기 보낼 그런 각오가 확실히 돼 있네요, 선생님.
나 끝까지 한번 살고 싶어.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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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난 사실 그렇습니다.
아,
나는 사실 생각이 그렇습니다.
근데 선생님, 내 이래 오늘 선생님하고 저기 말씀을 좀 이렇게 나눠보니까 굉장히 재미있게 사시네, 보니까.
예, 예, 예.
<laughs>
좀, 뭐, 나 나름대로 난 재밌게 사는 사람입니다.
예, 재밌게 사시고, 아, 아직도 저기 뭐 비아그라 같은 게 있기는 있어야 되지만은 이 저기 관계도 가능하다 이 말씀이잖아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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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 그러면은 그런 보조제 같은 게 없으면은 좀 힘들기는 힘든 모양이네요, 그죠?
힘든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래 뭐. <laughs> 너무 솔직하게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선생님.
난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 선생님 오늘 뭐 이렇게 저기 선생님하고 쭉 말씀을 나눠보니까 솔직한 분이고, 한 가지 제가 더 여쭤볼게요.
예, 예, 예.
키가 얼마 정도 됩니까?
180입니다.
예?
180.
몸무게는요?
몸무게요.
예.
70, 78, 79.
아, 이거 운동선수급인데, 선생님. 젊은 사람보다도 이 체격이 좋으시네.
<laughs> 예. 예.
아, 참네. 180에 79. 그러면 여자분도 좀 이 체격이 있으셔야 될 것 같는데.
내가 전에는 여자를요, 귀여운 여자, 참한 여자, 이런 사람이 좋아하는데 지금은 뭐, 예, 뭐, 여자랑 뭐, 난 첫째가 여자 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은 좀 글래머가 좋아요. 예. 아, 느낌.
예, 느낌.
아, 그래.
느낌이, 인상이 난 정말 필이 가나 안 가나, 이거지, 이거고.
아, 필이 가는가 안 가는가?
예, 예, 나는 그런 걸 나는 합니다.
그래.
그러면은 정말 이제 필이 가면은 정말이지 우러나지요.
예. 올인한다.
예, 올인, 난 올인합니다.
아,
그럼.
그래.
필이 가는 사람이면은 난 올인합니다.
선생님, 이제
나는.
예, 마무리할 때,
내가 뭐 지금 뭐 이 나이에 내가 뭘 내가 바라고 뭘 삽니까, 지금. 뭐 필이 가는 사람한테는 정말 이 사람은 남자가 태어나가지고 한 사람을 진정코 정말 끝까지 재밌게 사랑을 못 해보면은 이거는 후회고 사람이 말이 아니죠, 남자가.
예, 예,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 아, 그래. 저도 오늘 선생님 통해 가지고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예.
이제 저기 <laughs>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 그, 선생님, 뭐, 오늘 말씀하신 거, 진짜 그 좋은 인연을 만나면은 이 평생 이렇게 남은 여생 책임지고, 예, 헌신을 다해서 이렇게 함께 하겠다라는 그 약속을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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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 저는 사실은요,
예.
나는 남자로서 나는 헛말은 난 별로 안 합니다.
그래.
안 하고, 예, 헛말은 안 하고, 예, 나는 그랬어요.
남자가 헛말하면 안 되거든. 예, 의리가 있어야 되고, 남자도 마찬가지로 의리가 있어야 되고, 지조가 있어야 되고, 그래야지.
예, 예,
이랬다 저랬다 하면은 그거 안 되거든. 그죠?
예, 예, 예,
예, 그래. 이제 마쳐야 됩니다, 선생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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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